여왕님의 증오가 불같이 타오르는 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그 아래에 깔려있는 건 무엇인지 모르겠습니다.
고통이야, 이지샤. 가끔은 내 증오로도 어찌할 수 없는 그런 기억들이 있어.
여왕님을 괴롭힌 적에 대한 기억인지요?
아니, 좋았던 시절의 기억. 지금은 사라진 친구의 기억.
여왕님은 더 강해지셨습니다. 여왕님의 방에서 새로운 능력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저 요새는 난공불락입니다. 접근할 수 있는 길은 지상 경로뿐인데.
상관없어. 우리는 군단이다. 테란 병사 하나에 수천 마리도 희생할 수 있는. 이치야, 칼날 여왕이, 아니, 내가 차행성에서 군단을 지휘했을 때 난 어땠지?
여왕님은 강하셨습니다. 저희에게 힘과 교활함을 가르치셨습니다. 여왕님과 함께라면 영원히 생존할 거라 믿었습니다.
지금은?
지금은 모든 게 불확실합니다. 그래도 군단은 전진할 겁니다. 여왕님께서 돌아가시면 저희는 다른 지도자를 따를 겁니다.
내가 군단의 지도자야. 내가 죽으면 너희도 모두 죽는 거다. 명심해.
테란을 상대로 쓰신 그 전략 참 이상하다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이해가 갑니다.
아바투르의 노력이 점점 결실을 맺는군. 내가 전장에서 너에게 했던 말 기억하느냐?
통찰, 그건 교활함 같은 겁니까?
아니,
잔인함입니까?
아바투르에게 가라.
그의 작업은 고통스럽습니다.
그의 작업이 너를 눈뜨게 해줄 것이다.
가겠습니다.
새로운 발견. 저글링 유전자 배열을 크게 향상했음.
어떤 양상이지?
설명 복잡함. 완전히 진화한 저글링 유전자를 추출. 두 개의 새로운 변종 생성.
그럼 그것들을 군단에 추가해.
변종은 동시 생성 불가. 유전자가 서로 경쟁. 하나를 선택하면 나머지 하나는 버려짐.
좋아, 그럼 각각 조금씩 만들어 실험해보자.
양쪽 실험 모두 준비. 진화 구덩이에서 시작.
자가라를 어떻게 변화시켰는지 알려줘.
무리어미 유전자에 이미 고도의 문제 해결, 학습, 무리 통솔, 다중 집중 능력 존재. 추가로 근육 밀도를 늘리고 뇌 용량 확대했음. 이제 동시다발적 상황에 대한 가설 수립 가능. 인지적 유연성 확보.
앞으로는 모든 무리 어미에 그 능력을 추가해야겠군.
군단 무리어미의 역할과 관계없는 두뇌 용량 확대는 불필요. 두뇌 물질이 늘어나면 추가 에너지 필요. 또한 독립 성향이 증가함. 이는 저그가 군단의 지도자에게 위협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원칙에 위배됨.
시대가 변하고 있어. 난 내 부하들을 최대한 위험하게 만들 거야.
새로운 단계의 능력들이 깨어났습니다. 새로운 능력을 사용하려면 그 능력을 선택하셔야 합니다. 선택하지 않으면 활성화되지 않습니다.